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어, 시 삼백을 이런지 이런이 폐지하면 사무사라. 시 삼백수를 한마디로 정, 가릴 수 있는 것은 어, 사무사, 어, 생각에 간사함, 사특함이 없는 것이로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 직전, 이 시간에는 국풍 용풍의 정지방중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문 보시겠습니다. 정지방중. 정지방중이 어늘 자구 초궁아니 규지일하야 자구 초실이요 수지진율 의동제칠하니 원벌금슬이로다. 원벌금슬이로다. 네. 음, 그런 음, 부입니다. 직접적으로 자신의 뜻을 서술하는 부인데요. 여기 있는 정은 북쪽에 뜨는 별이라고 하네요. 뜨는 별이니 영실성이라는 그런 어, 이름을 가진 것입니다. 영실. 그리고 이 별이 어둑할 때, 어둑 이렇게 하늘 가운데에 뜨면 한 하나라의 달력으로서, 하나라의 원력으로서는 시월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에 그 궁실을 갖다가 계획하여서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영실성이라고, 아, 궁실을 경영한다, 궁실을 짓는다 해서 어, 짓는 별이라 해서 어, 영실성이네요. 음, 경영할 영자에 집실자, 이래서 영실, 궁실을 짓는다 해서 영실성이라고 합니다. 이 정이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초궁은, 초궁은 초나라 그 언덕에, 초나라 땅에 지은 궁궐입니다. 또 규는 헤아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헤아릴 규자지요. 어, 여덟 자나 되는 나무를 세워놓고 해가 뜨고 질 때 그 그림자를 헤아려서, 아, 여덟 자 높이 나무를 갖다 세워놓고, 오, 해가 뜰 때 뜨고 질 때 그림자를 가지고 헤아려서 동과 서를 정하고, 또 한낮의 그림자를 갖다가 참고하여서 남과 북을 바르게 정하는 그런 해시계 역할을 합니다. 해시계보다 해방향도 역할을 하네요. 초실은 그런데 초궁과 또 여기 초실, 또 초궁과 같으니 글자를 바꿔서 또 초궁을 쓸 때도 있고 초실을 쓸 때도 있고 운자를 맞추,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개암나무 진짜, 개암나무 진짜와 어, 밤나무 율, 밤나무 율 두 종류의 나무로, 밤나무와 개암나무 두 종류의 나무로 그 열, 이제 개암나무는 그 열매가 개암이라고 작고, 개암이 작고 밤이 좀 큽니다. 모두 제기에 담아 올릴 수 있습니다. 가나무는 가나무, 이 가의 가나무 의자인데 오동나무 동자고, 이 가나무가 어, 어떤 뜻, 무슨 의가 나, 또 잎이 좀 넓고 넓고 그런데 뭐 거의 오동나무 비슷한 그런 종류의 나무인 것 같습니다. 어, 재나무 재, 재나무재, 그 열매에 오동나무 껍질이고 오동은 오동나무입니다. 아하. 가나무는 재나무 그 열매에 껍질이 오동나무 껍질처럼 생겼다고 그러네요. 오동나무는 이제 오동나무이고, 칠나무는, 칠나무는 우리 온나무라고 하는데, 이거하고 나무에 액체가 나는데 끈적이고 검어서 그릇을 장식할 수 있는 그 옷칠하는 온나무입니다. 이 네 종류의 나무는 모두 거문고나 비파의 재료로도 쓰이는, 쓰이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원은 이의 원자인데 어조사 어자와 뜻을 같이 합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방정지방중, 그 초저녁에 뜨는 영실성이라고 그러죠. 음, 집을 짓는 별. 음, 초저녁 영실성, 성, 영실병을, 별 뜨는 계절에 영실별 초궁을 지으니 해 그림자, 해 그림자를 헤아려서 초구에, 초구의 초나라의 땅, 언덕 땅에다가 집을 지었네. 집을 짓고 또 심었네. 나무 숫자는 심을 숫자지요. 심었네. 개암나무와 밤나무, 또 가나무와 오동나무, 재나무, 온나무. 이를 갖다가 예, 벌했네요. 베어 거문고와 비파를 만들 것이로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초저녁 영실성 뜨는 계절에 초궁을 지으니 해 그림자를 헤아려 초궁의 궁궐을 지을 것이요. 개암나무와 밤나무를 심었네. 또 가나무와 오동나무, 재나무, 온나무도 심었네. 이를 베어서 비파, 거문고와 비파를 만들 것이로다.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경파허의하야 이망초의로다. 망초여당하며 경산여경하며 강관우상하니 보군기길이러니 종은윤장이로다. 네, 이 장도 역시 부입니다. 부. 어, 허는 이 빈터허, 터허자, 이게 빈터허자, 허는 옛 음, 성자리입니다. 옛 성의 자리네. 근데 초는 아까도 이야기한 앞장에서도 이야기한 초나라 땅, 초나라 언덕 초구이고, 당은 또 음, 집당도 어, 역시 초구의 옆에 있는 고을 이름이 되겠습니다. 경은 어, 그림자를 헤아려서 방향을 바로 잡는 것이니 이, 음, 바로 잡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혹은 또 경은 산 이름이라고도 하네요. 그 상송에, 뭐 상나라송에 보면은 보이 이런 내용이 보인다고 합니다. 경, 서울경자는 높은 언덕, 언덕을 이야기하고, 뽕나무는 에, 나무 이름, 뽕나무, 뽕나무 이름인데 이것은 잎은 누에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이를 살피는 것은 그곳의 토질이 적당한가를 살피는 것입니다. 윤은 진실로 윤자, 진실로 윤자, 장은 좋다는 뜻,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뽕나무 어, 잎사귀는 참 누에의 그 우리는 촌에서 누에를 한번 키워, 제가 키우지는 않았지만 어른들이 키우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 뽕잎을 먹고 그 맹주씨를 뽑아내는 건 참 그 누에의 신비한 어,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것으로서 비단 옷을 입을 수가 있었죠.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 옛 성터에, 저 옛 성터에 올라 초구를 바라보노라. 초구와 초구와 당을 바라보고 또 산과 언덕을, 산과 언덕 해 그림자를 헤아리고, 또 내려와서 내려와서 뽕나무를 살펴보니 살펴보니 점괘가 길하다고 하느네. 마침내 진실로 좋더라. 예. 이 장은 저, 음, 초기에 산을 바라보고 또 그림자로 헤아려도 보며 살펴보고 점친 것을 기본으로 하여서 그 마침내 과연 좋은 장소, 좋은 곳을 얻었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은 음, 집 지은 집을 짓는 집을 짓는 별이 그 떠오를 때쯤 돼서 집을 짓는 장소로 아마 점을 쳐서 점을 쳐서 구해서 음, 집을 터를 구해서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영우기령이 연을명피관인하야 성은 수가하야 열우상전하니 비직야인의 병심세견이라 내빈 삼천이로다. 네, 예, 마지막 장입니다. 역시 부입니다. 음. 예, 영, 신령 영자는 좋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여의령자는 시들어서 떨어지는, 시들을 영자지요. 시들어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수레를 부리는 관, 수레 부리는 관자입니다. 수레 부리는 사람관. 그래서 수관인은 에, 수레를 주관하는 자이고, 또 여기 성은 성은 음, 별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열자, 설, 음, 멈추다, 멈추다는 뜻을 가지고, 병은 잡을 병자죠. 잡을 병. 색은 이 뭐 막힐 색인데 여기서는 진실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못연자는 못이 깊다는 뜻입니다. 말, 말이 일곱 척 이상 되는 것, 일곱 척 이상 되는 것을 에, 레라고 하네요. 네. 음, 키 큰 말레자입니다. 키가 큰 말레. 예. <laughs> 키가 짧은 거는 노새나 뭐 쪼랑말이죠. 이게 키가 크면서 아주 잘 달릴 수 있는 맹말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암컷빈이죠. 암컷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에, <clears throat> 단비가 영우, 좋은 비, 영우, 단비가 내리거늘 마부에게 명령하여 새벽별 보며 수레를 달려, 일찍이 수레를 달려 뽕밭에서 멈추게 하니 사람들, 다만 사람들만이 착하고 진실한 것이 아니라 키 큰 암말이 삼천필이로다. 아, 이것은 음, 색자가 이제 아주 좋다, 진실하다는 뜻을 갖고 있고, 연은 깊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연 깊은 뜻이, 진실하고 깊은 뜻이 아주 착한 마음이 깊다 하는 뜻이 되겠네요. 네, 이, 이제 이 장은 이제 때마침 이제 에, 봄이 되어 가지고, 봄이 되어 갖고 단비가 내려서 이제 농사일과 누에 치는 일이 이제 시작되었는데요. 누에 치는 그때는 비 맞은 뽕나무 잎은 잘 먹이지를 않고 뽕 비 맞으면은 전부 수건으로 닦아서 그래서 누에를 먹였습니다. 누에 치는 일이 시작되었는데 문공이 이에 수레를 갖다 주관하는 자에게 명령을 해서 수레 주관하는 자에 명해서 새벽에 일어나고 수레에다 멍에를 씌우고 씌우게 하여 서둘러 이제 가서 위로하고 권장한 것입니다. 농사 짓는 백성들한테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다만 사람의 그 마음가짐이 성실하고 깊을 뿐만 아니라 기르는 말이 일곱 척 이상인 암말도 삼천 필로 많아졌다라고 한 것입니다. 아하. 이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성실하고 깊으면 하는 일마다 이루어지지 않음이 없고 또 이 부유함을 이룸이 당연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 예기 공예편에는 나라의 군주의 이제 부를 물어, 물으면, 나라가 군, 나라의 군주의 부를 물으면, 부, 부할 부자, 부자 부자입니다. 부를 물으면 말을, 말의 수를 들어서 대답한다라고 했습니다. 말의 수가 얼마나 많느냐에 따라서 부하냐 빈하냐를 따진다는 얘기네요. 에, 그런데 지금 키 큰 암말이 아, 이처럼 많다면은, 이처럼 많다면은 그 생식, 그것들이 번식하는 것, 번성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위나라의 부유함도 그 위나라에 얼마나 부유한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장은 그 결과를 요약해서 말한 것이 되겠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거의 다 내용들이 지금 남녀 상렬지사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요 장은 어 그렇지가 않네요. 네. 어, 여러분, 음, 오늘 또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또 만나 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